그 케이크를 이제 식당에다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그 초에다가 요즘에 이제 뭐 이렇게 레터링 같은 거 하잖아요.
해주죠.
축하 문구 뭐 10년이 지나도 사랑해 휘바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휘바, 휘바.
휘바, 휘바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이렇게 좋은 아빠가 될 거라고 생각을 잘 못했어요. 왜냐면은 옛날에 같이 방송할 땐 맨날 누나 전 쓰레기예요. 맨날 나한테 가진 것도 없고 노는 게 제일 좋고 저는 모르는데 벌써
맞아요. 맞아,
미래가 없어요.
애 셋 아빠야.
막 이랬는데
이렇게 너무 잘하고 있잖아.
그 역할에는 나는 그 아내인 별 씨 역할도 크다고 봐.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게 이게 잘 만나야 돼 진짜.
맞아.
네.
아들하고 좀 딸하고 좀 달라.
완전 달라요. 리액션이 다르고 아들을 두 명 키우면서 참 귀엽기도 하고 재밌거든요. 아들들 그냥 친구 같고 되게 재밌는데 이 자식들이 그런 게 없어요.
아들 재밌지.
그냥 그 디테일한 어떤 섬세한 게 별로 없어요.
애교? 애교
야, 근데 딸 키우면 그런가 봐. 나도 아들 하나 있어서 몰랐는데 딸 키우는 애들이 그 특유의 그게 뭐 디테일? 뭐 이런 딱 표현이 기가 막히네. 착착 감긴다 그러더라.
예를 들면 그래.
감겨.
퇴근하면 어때?
예를 들면 어때? 얘기를 해주면
퇴근하면 딱 리액션이.
쫓아오지, 막 쫓아오지.
퇴근하면은 우리도 삶의 그 전쟁터에서 겁나 열심히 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지치지.
나도 지칠 대로 지쳐서 들어가는 건데 문고리를 딱 잡으면은 애들 목소리가 들려. 그럼 내가 어깨를 처진 상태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렇지.
그럼 다시 한숨 쉬고 들어간단 말이야. 심호흡 한번 하고 문 열고 나 왔어. 이렇게 하면 애들이 와 이렇게 와요.
밝게. 너무 좋지 그때.
네. 근데 어느 날부터 애들이 이제 머리가 컸지.
아, 남자애들은 이제.
남자 새끼들이 이렇게 앉아갖고 TV를 보면서 왔어 이러면 어.
그럼. <laughs>
벌써? 한 명은 패드 잡고 오락하고 있어. 내가 왔어 이러면 이렇게만 해줘.
야,
근데 딸은
딸은.
딸은.
송이는.
아빠. 이상가족만.
예뻐할 수밖에 없어.
감깁니다.
좀 전에 아침에 봤는데도.
그럼 옆에 귓속말로 얘기해. 보고 싶었죠. 보고 싶었어. 내가 보고 싶었어. 왜? 왜?
야, 뭐야.
향기도 좋아. 향기도 좋아.
애가.
향기도 좋아.
남자 새끼들은
애기들 살냄새. 애기들 살냄새 너무 좋잖아.
여자는 뽀송뽀송.
표현하는 거 봐.
여기를 탁.
안긴다 그러지.
열심히 한다 내 동생.
달라 달라. 완전 달라요.
귀에다 대고 뭐라 그래? 조그맣게?
보고 싶었죠.
야,
죽어.
야.
아, 죽어요. 이거부터 다르니까 잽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르다 그러더라고.
완전 물론 남자애들도 귀여운데 그런 거에 대해서 달라요.
다르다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면 나를 탁 이렇게 보고 있어요. 나 일어날 때까지.
송이가.
야.
사랑해. 많이 아팠죠?
이근 신부, 이근 신부, 네, 별입니다. 안녕하세요.
갈수록 왜 어려져?
맞아.
진짜로.
진짜.
갈수록 어려져 갈수록.
애 셋 뭐 이렇게 엄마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아, 오늘 머리를 좀 높게 묶었어요.
아, 최대한 귀여워 보이게.
드림이, 소울이, 송이.
맞아요. 송이.
네.
벌써 삼남매 엄마예요.
삼남매.
느껴지기나 하냐고.
오늘 하하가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오늘 원래 같으면은 제가 녹화가 있는 날 남편이 봐야 되는데 오늘 남편이 녹화가 겹쳤어요.
걔는 일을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네, 아니
부부가 다퉈서 일을 잡더라고.
아니, 나가려고.
어떻게든 나가려고.
어떻게든 나가려고.
아니 원래대로 하면 집이 이제 쉼터고 바깥이 일터인데 저는 이제 이곳이 놀이터고 집이 전쟁터죠.
놀이터와 전쟁터.
그럼요. 그냥 빠르게 또 귀가해야죠.
이제 우리 종국 씨한테 결혼 소식 알렸을 때 전에 없던 표정을 봤다면서요.
아니 저는 사실은 워낙에 종국 오빠가 이제 하하 씨의 절친이고 너무 사랑하는 형님인 걸 알고 있었지만 본인은 얘기하고 싶었겠지만 이제 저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정말 아무에게도 이제 소식을 알리지 않고 만나고 있었어요.
맞아.
근데 이제 방금 우리 인영이 상황처럼 저희가 이제 시아버님 칠순 이제 식사하는 자리에
그러니까.
네.
이제 런닝맨 멤버분들이 계셨었어요. 그 재석 오빠, 뭐 광수, 뭐 네, 계시고 이제 뭐 이렇게 다 있었는데 근데 <laughs> 너무 웃긴 건 제가 갔을 때도 아무도 그냥
그렇죠. 저랑.
그러니까 하하가 친구 지인들.
친해서 왔나 보다. 친해서 그냥 이렇게 왔나 보다.
나도 눈치가 너무 없었는지 전혀 이상하지 않았어 앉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저 이제 별이랑 결혼합니다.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식사하고 계시다가
떨어뜨렸어.
아니, 숟가락을?
왜냐면 나와 동지야 얘는. 그러니까 이게 둘처럼 동지야. 우리는 늘 앞으로도 뭐 10년이고 뭐 우리는 항상 이 고민을 함께할 내 동료 같은 녀석이 갑자기 나한테 말없이 갑자기 결혼을 한대.
맞아, 약간. 맞아.
약간 그러니까 충격이 너무 오더라고 사실.
너무 충격이겠다.
다 축하해 주시는데 종국 오빠 그렇게 막 활짝 웃으면서 축하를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이게 축하하는 마음도 들지만 한편으로
야, 여기 애 둘이고 여기 애 셋이잖아.
아우 요거 육아가 보통 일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거든. 힘들 텐데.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육아인 것 같아요. 세상에서. 그래서 왜 아빠들이 엄마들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죄인이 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그냥 미안한 거예요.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결정적일 때 아이들은 다 엄마를 쫓아가거든요. 고은이가 막 이런 말을 해요. 자기 일하고 싶다고. 그게 훨씬 내가 일하고 지쳐 들어오면 그 모습마저도 부러운 거야.
그래.
네.
아, 그 고은이 노래를 좀 잘해.
뭔지 알아.
그리고 이제 우리 매니저들이 다 스케줄 관리해서 누나 없는 날에는 내가 애를 봐야 돼.
그치, 교대로 해야 되니까.
그치. 누가 있어야 되니까.
어저께 저 죽을 뻔했어요. 38번 정도 화를 냈어요.
아, 애들 그냥 독박 하다가 애기 보다가
예. 이게 뒤에서 올라오는데 막 와.
근데 그걸 매일 고은이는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엄마가 제일 위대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아파트 살 때 제 아내랑 재수 씨랑 거의 매일 만나가지고 막 육아 얘기하고 막
제일 친했지. 그쪽에 사실 제일 많이 울었어.
그때는 쌍둥이 이제 막 키울 이제 막 그치, 예, 이제 막 잠 못 자고 했는데 맨날 3층에 만나서 둘이 막 어우 남들이 보면 어?
둘 다 힘들 때지. 너무 힘들 때야, 맞아.
아니 둘은 얼마 만에 만나요 그러면?
얼마 만에? 맞아.
아, 우리 농구 같이 했었으니까
저희 이렇게 셋이 같이 농구했어요.
네, 작년에.
농구팀.
작년 초까지.
네.
제가 데뷔 이제 20년 차인데요. 제 회식 자리에서 저한테 술을 먹인 유일한 사람이에요. 정말. 저한테 이 소주를 한 잔 놓고 어디서 이때 또 이제 그런 거 보셔가지고 딱 놓고서 저한테 이거 마시면 이제 재수 씨 아니고 그냥 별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까지 계속 존댓말 썼거든요.
존댓말 하시고.
그럼. 나도 존대해 아직도. 네.
아, 재수 씨니까.
왜냐면 제가 그런 게 있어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오빠랑 또 이제 또 더 일을 많이 하신 분들을 갑자기 저를 막 어려워하세요.
아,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어.
존댓말.
사모님 되고 막.
네. 재석 오빠도 저한테 막 존댓말을 하시고 갑자기 호동
맞아.
근데 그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오빠도 또 이제 저는 그게 저를 이렇게 뭐 존중해 주시는 건 아는데 약간 좀 서운한 거예요.
그렇게 돼. 네네.
아, 별아 별아 하시던 분들이 딱 그 소주를 내미시는데 이거 먹으면 별이다 해서 좋아!
그렇겠다. 갑자기
그러고서 먹고 누웠죠.
그 다음 날 하하한테 전화 와가지고 서로 존대하라고.
욕을 <laughs> 욕을
욕을 제가.
예전에 아내분들하고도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했었잖아요.
맞아.
저희가 또 형돈 오빠랑은 같은 아파트에 살았었어요. 그래서 또 아이들도 딱 한 살 터울이고 큰 애들이. 그래서 저는 사실은 뭐 형돈 오빠보다도 그 언니 유라 언니하고 아이도 이제 정말 같이 힘든 얘기 많이 하면서.
더 많이 만났죠. 맞아요, 진짜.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남편들은 안 들어오지.
맞아.
둘 시간은 이제 보내야 되지.
근데 제가 늘 너무 뭔가 힘들고 마음이 어려울 때마다 유라 언니를 보면서 많이 힘을 냈어요.
그러니까.
같이 힘드니까.
네가 좀 낫디?
네가 힘드냐 내가 힘드냐 해가면서.
제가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나.
유라 언니는 항상
야, 이 부부가 너 저격수다야.
보통 어떤 얘기예요 둘이 만나면?
아, 유라 언니는 말을 하지 않아요. 별로 뭐 구구절절 남편이 어쩌고 저쩌고 하지 않아요.
안 하는데.
이렇게 모이면 저는 막 이제 아, 막 우리 남편 어제도 막 해서 뭐 어디다가 막 뭘 벗어놓고 막 그냥 안 치우고 막 하고 막 언니 남편 이렇게 술 먹고 들어오면 그냥 와서 잤으면 좋겠는데 나를 막 이렇게 깨우고 막 얘기하자고 그러고 난 그런 게 너무 싫다. 그랬더니 문을 잠그고 자.
어, 지혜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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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는 우리 집 문을 열어본 게 몇 개 안 돼요.
어디 잠겨 있었어요?
우리 집 문이 딱 내가 누울 자리 말고는 열을
다 잠겨 있어.
짱이다 진짜.
비번이 있어.
열리지가 않아.
비번이 있나?
어?
비번.
야, 내 집안에 도어락이 있다.
언니한테 그래서 되게 그 삶의 지혜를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늘 존경하고 언니를
지혜롭다, 지혜롭다.
원래
큰 사람.
아니 근데 여긴 더 다둥이잖아.
네.
우리 하하 씨는. 근데 애들 다툴 때 이거 화해시키는 것도 참 이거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이 현명한 방법이 있나?
너무 현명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형인데 동생이 대들어?
드림이하고 소울이하고 막
아, 대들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럴 때 항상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나도 화가 나니까 나도 같이 싸우는 거죠.
아, 그 와중에 하하까지 낀다고?
그 소문만 애들 싸움 어른
셋이서.
진짜 웃긴다.
싸움 됐다.
셋이서.
네.
진짜 근데 어른 싸움 돼. 그리고 부부가 싸워.
그리고 화를 막 내고 난 다음에 아이를 재웠을 때 그 나의 부족함 때문에 밀려오는 그 뭐라고 얘기해야 돼?
그거 갖고 그 문제로. 하지마 운다고.
그 후회와
울어 울어?
후회 막심과 정말 미안함과 나의 하여튼 내가 너무 부족해.
미안함.
어.
나는 또 거기에서 또 느껴. 아, 나는 어른이 아니구나. 그거에 뭐라고 그렇게 화를 내? 되게 정색했거든요.
그렇지.
네.
막 후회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는 안 볼 것처럼 화를 내. <laughs> 하여튼 나도 속상하니까 그때는 욱하니까 화를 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그래서 술을 먹는 거예요.
근데 뭐야, 결론이.
계속 아프지.
얘는 또 기승전 주네 술이야 또.
그러네.
먹고 나도 그 마누라가 나와서 아유 또 왜 그래? 아, 나 정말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뭐 오빠 나도 하루에 몇 번씩 그런 걸 느껴. 그래서 내가 어른이야. 난 아직 너무 부족해. 내가 뭐라고 애를 키워. 막 이런.
아니 원래 그 딸 바본데 셋째 계획이 없었다고.
맞아요.
왜?
드림이가 태어나고 고생을 많이 했죠, 고은이가. 그리고 이제 둘째가 태어났을 때 고은이의 팬들이 이제 그만 멈춰라. 예. 그러니까 고은이가 몰랐어. 이제 뒤로 왔어, 뒤로. 내가 약속을 했어요.
앨범이 나왔는데 자꾸 애가 나오냐 이러면서.
맞아요.
뭐 그런 거지요.
정확해, 정확해. 애기 엄마가 이렇게 애기 안고 내 무대를 보는데 내가 가끔씩 보잖아.
무대를 보는데 아, 그걸 보지.
그러면 이렇게 보는데 걔는 그냥 아무 뜻도 없어. 그냥 애기 안고 있는 거야.
이게 나왔는다.
아빠 나온다고 있는데 너무 짠한 거야.
짠하지.
왜냐하면 나보다 훨씬 더 위대한 가수고 그게 너무 짠한 거야. 그래서 아, 내가 꼭 네 자리를 만들어줄게라고 약속을 하고 팬분들한테도 답장해주고 이제 끝이다.
아, 그게 맞아.
절대 없다. 나도 싫다. 끝이다 했는데 셋째가 생긴 거예요.
그 하루를 못 참았구나.
그날 애잔하게 본 그날이야. <laughs> 그날 저녁 너무 애잔해서.
아, 하필이면 또 그날이야?
아, 1년 내내 잘 참았다가.
그날 애잔한 그날.
아유.
아유 일로 와보 애잔해라.
아이고.
아, 근데 누구도 축복을 한다는데 축복해주는 표정들이 아니야.
이런.
그 염세라는 거 있잖아. 그 분위기 있잖아. 막 다들 막 장모님도 나를 하서방 <laughs> 뭐 있잖아.
아유.
그냥 더듬으셨어.
약속이 틀리지 않나 막 이러면서.
아니 하서방. 그래서 아, 너무 행복하다. 근데 너무 미안하기도 합니다. 이러고 나서 안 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근데 셋째가 너무 예쁘잖아. 아직 별은 어리고.
그렇지.
예.
근데
넷째.
아니.
넷째.
아니요.
왜 또 욕심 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나의 터울이 사실은 이게 별 씨가 활동을 못하는 터울이에요 지금.
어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돼요. 근데 너무 무서운 게
그래.
이게.
963.
고은이가 그러는 거야. 이 아이가 크니까 막내가 너무 예쁘니까 오빠 너무 궁금하지 않아? 넷째는 이러는 거야.
그래. 거봐 생각 있다니까.
절대! 고은아 네 인생 찾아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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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내가 자고 있는데 그끄저께였어 이거. 맹세 이거 거짓말이면 나 천벌 받을 거야. 엄마! 그래서 장모님한테 엄마 나 꿈 꿨는데 넷째 나오는 꿈 꿨어 이러는 거야.
태몽.
근데 괜찮은 게 아무도 안 괜찮아.
그렇게까지 얘기 안 해도 돼.
근데 이 태몽은 미리 듣고.
안 돼, 안 돼.
맞아, 미리 듣고.
미리 듣고.
안 돼, 안 돼.
예지몽. 예지몽일 수 있죠.
아니 이런 거 있어요 혹시 부부끼리 뭐 이렇게 정하는 거 있잖아요. 뭐 우리는 꼭 존대를 한다. 혹은 뭐 어느 부부들은 그렇지.
뭐 싸워도 각방을 쓰지 않는다. 뭐 이런 부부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싸워도 예, 저희 각방을 쓸 수가 없어. 방이 없어요.
애들이 있어가지고.
애기가 셋이라서.
네. 뭐 그런 규칙 있어요 혹시 정한 규칙?
네, 방이 없고요. 저희 이제 처음부터 약속했던 건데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우리가 혹시라도 다투게 돼도 아이들 앞에서 절대로
아, 좋네.
싸우지 말자.
아이들 앞에서는 다투지 말자. 그래서 우리 드림이는 엄마 아빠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는 줄 알아요.
어이구야.
그거 진짜 막
아이들이 잘 때 싸우죠.
아 재우고 싸우는 거야.
애가 잠귀가 밝지 않는 다행히.
체크하고 이거 체크하고.
소리 못 내잖아. 소리를 내.
이러면서 싸우는 거야.
와 너무 구경 가도 돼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맹수 싸움도 아니고.
지금 시간이 몇 지금 어제 써놓고 지금 그러죠.
아바타예요 아바타?
네.
아, 그거 좋네요.
애들 앞에서 싸우지
애들 앞에서 싸우지 말자.
근데 그게 효과가 있어요. 확실히 있죠.
확실히 있고요. 일단 감정을 좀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이게 한 번 그게 무너지면 누가 옆에 있던지 말던지 내가 화가 나면은 다 표현하고 얘기하게 돼버리면 이게 걷잡을 수 없겠다.
맞아요.
한 번 이런 적이 있어요. 드림이가 어렸을 때인데 제가 이제 애들 앞에서 싸우지 않기로 했으니까 근데 전날 이제 또 뭐 남편이 뭐 이렇게 좀 약속을 어기고 조금 뭐 술을 먹고 좀 늦게 들어왔어. 근데 내가 좀 화가 났어. 근데 뭐 싸울 순 없어. 아기가 있어. 그러니까 약간 굳은 표정으로 남편 쪽을 좀 안 봤나 봐요. 그래서 애기 밥 이렇게 챙겨주고 막 했는데 아빠 쪽을 보고 웃질 않으니까 드림이가 엄마 아빠를 보고 웃어야지 이렇게 막.
몇 살 때?
한 5살?
공기를 느꼈나 봐.
그치.
너무 어렸을 때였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다.
애들도 다 눈치 있어.
그래서 좀 많이 다투는 편은 아니긴 한데 좀 다투게 돼도 좀 빨리빨리 풀고 이렇게 아침까지 끌고 오지 않으려고 좀 노력하고.
그래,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럴 때서 드림이가 나는 이제 항상 못난 아빠인데 이럴 때인 거야. 내가 제일 자랑스러운 거야.
아, 그치.
엘리베이터를 탔어. 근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있잖아. 마스크 쓰면 모르잖아.
모르지 모르죠.
근데 갑자기 드림이가 아빠 되게 이상하다. 왜? 왜? 나 아빠 잘 못 알아보는 것 같아. 이렇게 괜히 그냥 하지 마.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그러니까 어른들이 아예 알아 아빠 뭐 불편하실까 뭐. 그런데 내가 야, 김 왜 그래? 근데 걔가 막 이렇게 연기하면서 막 그런데 그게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막 우쭐하고 싶은 거야, 아빠 때문에.
빨리 알아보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내 자랑스러운 아빠 이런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세상이 날 몰라줘도 날 알아주는 사람들 네, 너무 고맙잖아요. 그때 엄청 울죠.
애정 표현 많이 하죠. 격하게.
좀 격하지.
그 하하 씨는 좀 특이해요. 그 로맨티스트의 전형적인 그런 사랑 표현하고는 좀 거리가 멀고 내가 약간 좀 너무 sweet했나? 내가 너무 다정했나 하면 꼭 그 뒤에 욕을 붙여요.
아, 본인이 못 견디는 거예요?
못 배워서 그래, 못 배워서. 이해해줘, 못 배워서 그래.
강하고 터프한지 알아, 걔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강한 척하는 거예요, 지금?
뭔가 이렇게 사람들 보는데 내가 뭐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해준 것 같잖아. 그럼 이렇게 보면 <laughs> 막 이렇게 한다든지 좀 너무 그런 걸 좀 못 견뎌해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이번에도 10주년 때 결혼기념 그 케이크를 이제 식당에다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그 초에다가 요즘에 이제 뭐 이렇게 레터링 같은 거 하잖아요.
해주죠, 해주죠.
축하 뭐 10년이 지나도 사랑해 쉬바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휘바, 휘바.
휘바 휘바 이렇게 해가지고
휘바,
휘바.
제가 결혼한 결혼한 곳에서 매번 이제 식사를 하는데 거기 이제 받으시는 분이 그 멘트를 받다가 이제 뒤에 이제 오빠가 좀 망설이니까 영원히 사랑해 했더니 그 상대 쪽에서 쉬바.
아, 이제 아는구나. 아시는구나.
아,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약간 그런 거네. 단골집 가면 늘 먹던 걸로 이런 거죠. 늘 하던 용으로 이런 거네 그냥.
그 봐. 적어주시고.
가족 우선주의라 옛날부터도.
이게 서로 장모님한테 그런다든지 하하 어머님도 우리 별이 씨한테 뭐 딸처럼 이렇게 부르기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 처음에 그 결혼할 때 그 솔직한 얘기를 다 많이 했거든요. 서로 고백할 수 있는 얘기 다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좀 불효자다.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잘 못한다. 네가 실망을 할 수도 있다. 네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부족한 놈이다. 그래서 참 걱정이 된다. 그랬더니 고은이가 그거는 뭐 다 마찬가지다. 원래 나는 진짜 근데 지금도 잘 못해요. 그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 뭐 잘 못해요. 친구 엄마 아버지한테 정말 잘하고 나 하동훈만큼만 하라고 그래요.
그래.
나 그렇게 살갔다.
아.
네, 그렇게 살가운 놈인데 정작 내 부모님한테는 잘 못해요.
그래, 남한테 더 잘하게 돼.
그랬더니 고은이가 약간 좀 더 니 몫까지 하는 거야?
그래서 고은이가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하자, 공평하게.
내가 오빠네 어머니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 테니까 오빠도 우리 엄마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너무 좋다.
그래서 와 너무 현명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아우 그럼 그럼. 그래서 이제 저희 그 융도국장님은 고은이한테 이제 그 딸이라고 해주고 예.
내 딸 내 딸 하고.
제가 부족했는지 장모님이 저한테 아직 하서방이라고.
야, 근데 그 정도 거리가 좋아.
<laughs> 아름다운 거리.
딸 뭐
아름다운 거리.
거리가 있어야지.
진짜 딸.
아 근데 너무 잘해주세요. 정말 너무 잘해주세요. 그래서 꼭 제가 혼날 타이밍에 뭐 만약에 뭐 하서방이 내 남편이었으면 나 업고 다녔다, 업고 다녔어 막 뭐 이렇게 내 편 들어주시고.
아, 진짜?
예.